인생의 삼 대 쾌락에 대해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. 잘 먹는 거, 잘 싸는 거, 잘 노는 겁니다.
네. 네. 아주 훌륭한 기업이네요.
이걸 셋 다 잘하는 기업이 있습니다. 미궁 삼육오라는 회사입니다.
음.
네, 팟캐스트에서 아주 유명한 회사죠. 맞습니다. 그 평창 동계올림픽 인증샷 이벤트 하고 있잖아요. 텀블러 나눠주는 거.
네.
이 대표가 대표 전 직원에게 육십만 원짜리 개막식 티켓을 구매를 해줬다고 합니다.
오. 이야.
또 이제 평창에 놀러 가서 완전히 먹방 컨셉으로 지역 경제를 확실하게 살리고 오겠다고 합니다.
음. 야, 먹방도 하시고 또 잘 싸기도 하시고.
그러니까 잘 먹고 잘 싸고 잘 노는 기업이죠.
최고네요.
쾌변을 하면 대정사랑이죠. 효소하면 효소사랑이고 다이어트하면 빼사랑, 이렇게 주력 상품군인데 이번에 유산균 사랑을 내놨다고 합니다.
음.
유산균 사랑. 개인화를 잘 해주는 유산균 제품이다라고 컨셉을 내놨습니다.
이야, 컨셉 좋다. 그럼 만약에 그 욱사마님께 추천하는 유산균 어떤 게 있을까요?
네. 미궁 삼육오의 홍보팀의 추천입니다.
음.
뉴스 신세계하면서 빡칠 경우가 많잖아요.
음.
장이 민감해진대요. 그래서 유산균 이름이 민감한 너에게.
여기 그러면 하소장님은요?
네, 하소장님이 배가 제일 많이 나온 거를 우리 중에 잘 알고 있더라고요.
네.
아이, 부끄러워요.
미궁에서. 네, 그래서 배가 빵빵하고 속이 더부룩한 경우에는 소화효소를 많이 넣어서 빵빵한 너에게라는 제품을 만들었는데 요걸 추천한다고 합니다.
네.
저는 이제 뭐 요즘 바빠서 정신쇼 운영하고 막 그래서 햇빛을 못 본다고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.
네. 네.
그 저는 공감이 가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매일매일 너에게. 매일매일 기다려. 네, 추천한다고 합니다.
매일매일 너에게.
노래는 그만.
네.
자, 그럼 저는요?
<laughs> 네, 김남훈 앵커님은 바쁘고 피곤해서 몸이 약해 보인대요.
저는요? 네.
<laughs> 그래서 홍삼을 이빠이 넣고 면역력 증진, 피로 회복을 강화한 제품인 약해진 너에게 추천한다고 합니다. <laughs>
어디서 팝니까?
뭐 이게 미궁 삼육오 제품은 진짜 사방팔방 어디서든지 다 팔죠.
주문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